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어제 하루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이제 장마 기간이 진짜 오는 것 같아요. 축축한 날씨, 불쾌할 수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날씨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렇게 가뭄 날에 비가 오는 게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감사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 소식을 잠깐 전하면요. 더채플 커뮤니티의 밴드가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 더채플 커뮤니티 서울 밴드가 따로 있고요. 그리고 어, 일산 지역별 밴드가 지금 만들어진 거죠. 일산, 평택, 또 청주, 그리고 남양주, 분당 뭐 이렇게 지금 만들어져 있어요. 어, 프라하도 있는데 프라하에 있는 분들은 어, 최문기 목사님에게 문의를 하시면 아마 그 밴드 연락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제 제가 카페에다가 이 밴드에 대한 소식들을 간단하게 적어놨습니다. 어, 제가 다 관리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 뭐 밴드라고 하는 것이 소식을 전하고 어, 우리가 모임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는 공간으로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직 우리가 음, 뭔가 모임이 있거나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모임을 위해서 이제 우리가 밴드에서 한번 모여서 서로 간의 안부를 묻고 이야기를 하고 일정을 잡고 어, 그러한 공간으로 활용되어지고 또 커뮤니티 공간으로서 충분히 그쪽에서 그 공간들에서 이야기되면 좋겠고요. 각 지역에 어, 아마 어, 리더들이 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음, 평택하고 어, 청주 같은 경우는 담임 목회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어, 평택에 송포수 목사님이 계시고 또 저기 청주에는 광명침례교회 임승길 목사님이 또 계십니다. 어, 우리 크리스찬 티비 식구 중에 한 분은 제가 그 임승길 목사님을 소개해서요. 그 커뮤니티에서 지금 열심히 어, 신앙생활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청주에 계신 분은 임승길 목사님과 같이 즐겁게 신앙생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지금 더채플 커뮤니티라고 이름하고 있는 곳은 한 정관을 쓰려고 하고요. 그리고 또 그 속에서 어, 교제권을 또 같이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음, 뭐랄까 어, 성경 공부도 같이 이렇게 해서 같이 좀 성장하려고 하고요. 체계적인 우리 커뮤니티와 또 목회 활동 그리고 교회가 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수련회, 수련회라고 표현하기 좀 그래요. 캠프? 캠프라고 표현하는 게 좋을까요? 어, 노는 걸 <laughs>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캠프 같은 것도 함께 같이 하려고, 연합으로 하려고 하고 있고, 어, 그런 얘기들이 지금 계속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자리, 그 삶의 자리가 예배의 장소인 거죠. 사실은 주일날 한번 교회에 오는 것으로 얼마나 큰 신앙의 힘을 얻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그 일주일에 한번 모이는 그것이 음, 어찌 보면 우리 공동체의 하나됨을 확인하는 순간이고, 그리고 목사의 어떤 설교도 들을 수 있고 서로 연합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꼭 주일이 아니더라도 평일날 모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평일날 저녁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런 여러 가지들을 한번 이제 그 각 지역마다 고민하시고 어, 저에게 연락을 주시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지금은 제가 연락받아서 우리가 모임을 만들자 하는 곳이 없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일산과 남양주와 분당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간을, 공간이 있는 곳이에요. 거기는 제가, 제가 확인해서 공간이 있는 곳이고, 아직 모이겠다라고 어, 한 사람들이 아직 없습니다. 어제, <laughs> 그제 뭐 근간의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오픈을 하니 여러분들이 어, 그 밴드에, 카페에 가면 그 지역 방마다 밴드가 있거든요. 그 밴드에 들어가면 거기에서 이제 이야기를 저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리더니까, 그, 그 방의 모임의 리더니까 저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각 지역에서, 그러니까 대구나 광주나 뭐 이렇게 지역에서 혹시나 대전이나 이런 곳에서 더 채플 커뮤니티 어, 모임, 크리스찬 티비 모임이 어, 하고 싶다, 아니면 뭐 혼자서 뭐 누가 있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모아보자는 거예요. 모아서 건강한 교회, 건강한 신앙, 그리고 성경의 정의가 살아있는 교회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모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교회를 찾고 있으신 분이나 아니면 음, 교회에 나와서 나는 크리스찬이지만 지금 교회 다니지 않아. 왜? 내가 마음에 드는 교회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을 위한 커뮤니티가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열심히 다니시는 분들이 여기에 막 와가지고 나는 어느 교회에서 나왔어. 이제 이거, 여기 오기 위해서 교회를 그만둘 거야. 이것은 제가 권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그런 건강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 교회 안에서 햇살이 되십시오. 그 교회 안에서 빛이 되고 그 교회 안에서 소금이 되라는 말입니다. 그래야 그 교회가 변하죠. 변해야 될, 변화를 시켜야 될 사람들이 거기에서 다 나와버리면 되겠습니까? 저는 그걸 원하지 않습니다. 교회의 궁극적인 목적은요, 흩어짐입니다. 흩어짐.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모여서 공동체로서, 아, 우리는 그래, 더 채플 커뮤니티 공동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흩어짐이라고 제가 말하는 것은 이 공동체가 직장과 사회와 또 다른 고-, 교회로 흩어져서 그곳에서 건전하고 건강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들의 모임으로서 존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단 모여있는 교회를 먼저 살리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의 그런 건강한 생각을 하고 건강한 교회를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우리는 더 채플 커뮤니티라고 명명하고 싶어요. 이 교회가 지겨워 이제 나가야 되겠어 이런 분들이 오시는 자리 말고 교회를 찾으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소위 얘기하는 교회를 나가지 않는 크리스찬들이 건강한 교회를 한번 구성해보자, 만들어보자 라고 하는 마음으로 모여서 정말 건강한 교회를 지향하고 정말 건강한 교회에 대한, 우리 행복한 교회에 대한 그런 마인드를 어, 이곳에서 발산하는 그러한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주일 모임이 아니더라도 주중 모임이더라도 만들어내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제가 어, 참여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 최선을 다해서 제가 참석하고 참여하고, 그리고 어, 말씀을 전하는 공간이라면 제가 말씀을 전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방도 가능하다면 제가 한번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야, 그래야 어, 뭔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어쨌든 늘 크리스찬 티비는 발전하고 일을 만들어가고 <laughs> 어, 어쨌든 수습은 함께하는 어, 그러한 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어떻게 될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작은 걸음이 큰 걸음을 만들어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무언가, 무언가 건강한 뜻이 있다면 그 건강한 뜻에 움직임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님께 제가 늘 기도함으로 이런 모임들 또 이 방송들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늘 어, 저를 위해 또 기도해 주시고 제가 흐트러지지 않도록, 그리고 제가 넘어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네, 아, 카페 많이 들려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팟빵에 있는 크리스천 티비 내가 목사다라고 하는 방송에 여러분들 어, 소통 많이 해주시고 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하트를, 하얀색 하트죠. 하얀색 하트가 노란색이 될 때까지 눌러주시고 별, 어, 별도 눌러주시죠. 별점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별점도 눌러주시고, 저는 별점도 좋지만 하얀색 하트가 노란색으로 변하는 게 더 좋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하트로 마음을 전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수가 이천 명이 넘었습니다. 이천 명이 넘었고요. 네, 더 많이 옆에 전해주시고 건강한 교회를 함께 해보자. 건강한 교회에 대한 우리 교회가 지금 이렇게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더 기도하고 더 건강한 교회로 만들어내보자 라고 함께 기도하는 팀들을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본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론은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대학을 다닐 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음, 대한민국에 있는 교회가 건강해지고 바른 음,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그때가 언제냐면 구십 년대예요. 구십 년대. 구십 년대 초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그러려면 어, 그때 당시 목회하시던 분들이 은퇴를 하셔야 된다. 빨리 그만두시고 어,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사람들이 수혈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생각을 했고 말을 그렇게 하고 다녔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제 동기, 그때 저랑 같이 공부하던 친구가 있어요. 신학교 일 학년, 졸업은 같이 못했습니다만은 그 친구가 어, 면목동에 있는 우리나라 대형 교회죠. 면목동에 있는 큰 교회, 아주 큰 교회죠. 우리 그 K 목사님의 그 K 감리교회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큰 교회. 그 교회에 지금 그 동기가 담임 목사로 가 있습니다. 어, 세습을 했죠. <laughs> 세습을 했고. 네, 그렇게 가 있고요. 그래서 목회를 잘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잘한다고 하는 표현을 여러분 잘 새겨 들어주시기 바라고요. 아, 그분들이 없어지면 괜찮을 줄 알았어요. 그분들이 그 연세 드신 분들이 돌아가시거나 연세 드신 분들이 은퇴하시면 저는 한국교회가 달라질 거라, 새 피가 수혈이 되면 잘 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요. 이건 왜요? 더하거나 똑같거나. 그분들이 했던 그것에, 그것을 보고 목회를 잘한다고 생각하고 그걸 배웠던 분들, 그 밑에서 내가 이렇게 해야지라고 했던 그런 분들이 가가지고 젊은 분들이 가서 그렇게 똑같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자기들이 얻는 베네핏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왜 이 얘기를 하냐면, 그때 생각했던 그분들, 그분들이 오늘 뭘, 어, 요 근래에 요 며칠 동안 뭘 했냐면, 회초리 기도회를 했답니다. 회초리 기도회. 여러분, 예전에 세월호가 있을 때 한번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원로 목사들이나 목회자들이 모여가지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죄인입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어, 회초리를 때렸다라고 하는 이야기의 기사를 봤습니다. 근데 이번에 또 했대요. 그러면서 이제 뭐 죄를 전, 죄 그 회개해야 될 목록을 했는데, 어, 그래요. 뭐 회개해야죠. 그런 일들에 대해서. 아마 인터넷 여러분 검색해 보면 나올 겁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오늘 조용기 목사님이 설교를 했대요. 설교를 했고, 어, 회초리를 맞아야 될 사람이 나다! 그랬는데, 어, 궁극적으로는 회초리를 안 맞고 몰래 이렇게 나갔답니다. <laughs> 몰래 조용히 빠져나갔다고 기사에는 그렇게 나왔는데요. 회초리 기도회를 그렇게 한다고 해서 변한 게 뭐 있습니까? 그러니까 세월호 사태 때 세월호가 세월호에서 그 많은 아이들이 죽어가는 것을 우리가 다 보고 그럴 때 회초리 맞았어요. 그래요. 한국교회가 깨어 있어야 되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회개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이후로 지금 교회가 달라진 게 뭐 있습니까? 이번에 보십시오. 동성애 퀴어 축제할 때 대한민국 기독교가 뭘 했습니까? 거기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물론 동성애에 대해 죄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각들이 다 다를 수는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했던 교회의 그 테러는 뭡니까? 그것이. 하나님께 지은 죄 하나님께 용서 빌어야죠. 그런데 사람한테 지은 죄도 하나님께 용서를 빌고 사람한테 똑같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아니 목사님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작태들이 말입니다. 무슨 이거는 이건 쇼도 아니고, 아니 쇼인가요? 이거 여러분 쇼입니까? 목사님 이거 쇼예요? 무슨 쇼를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그게 뭐예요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하자고요? 뭐가 달라집니까? 뭐가 달라지냐고요? 주일 성수에 목매고 있는 여러분들, 주일 성수에 목매는 것 때문에, 주일 성수에 목매는 것 때문에 교회의 문제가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거기에 회개해야 될 죄라고 써 있는 것들이 그거예요. 그러면 지금 더채플 커뮤니티가 주일날 모이지 않는 곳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것이 예배의 장소고 그것이 교회라고 한다면 주일날 교회를 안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주중에 모이면 주일날 교회 안 가겠죠. 그럼 그게 다 죄입니까? 심각한 죄입니까?
아직도 성전 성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게 무슨 말, 그, 그 회초리 기도회 때 한 오백 명의 목회자가 모였대요. 다 똑같이 그렇게 회초리 하나 다 선물 받아갔다는데 다 자기 종아리를 때릴 겁니까? 때리면 해결됩니까? 마음이 바뀌어야죠. 마음이. 그리고 마음이 바뀌었으면 행동이 바뀌어야죠. 회개만 하고 똑같은 일 하면 그게 회개입니까? 하나도 변하지 않는데? 지금 뭐가 변합니까? 뭘 일 년 회초리 맞았고 변했다고 회개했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일 년 동안 변한 게 없으니 또 회초리 맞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주기적으로 회초리 맞아야 돼요? 주기적으로 회초리 기도해야 합니까? 그게 뭐 하는 짓이에요? 회개는요, 한 번 하면 되는 거예요. 두 번, 세 번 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회개는. 회개는 한 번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하나님께 지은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는 거죠. 우리 이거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려지는 기도들이잖아요. 용서에 대한 기도들. 뭘 어떻게 변하기를 원해서 여러분들, 아니 목사님들 지금 회초리 맞으셨냐고. 그 연로하신 백네 살 어, 연세 드신 그 원로 목사님도 회초리를 맞으셨다는데 여러분들이 잘못 가르쳤습니까? 어쩌면 그게 아닐지도 몰라요. 여러분, 어, 목사님들, 지금 회초리 맞으신 목사님들은요, 그저 내가 그것이 옳은 줄 알고 했을 거고, 지금 그것, 그 목사님들이 하신 그것을 그대로 답습하고자 해서 대형교회를 이루고 싶은 사람들은 또 그렇게 또 하고 있는 것, 이게 욕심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목사들이 욕심을 안 버려요. 그러니까 똑같은 일이 또 반복되는 거예요. 그것을 또 성도들은 또 맞다고 옳다고 그렇게 얘기하고요. 교회를 분열시키고 이런 것이 사탄의 짓이다. 그렇죠. 사탄은 분열시키는 영이죠. 그런데 목사한테 잘못했다고 이야기하는 게 교회를 분열시킨다 얘기하고 사탄의 짓이라 이야기하고 그것을 정죄하고, 이것이 어떻게 건강한 목회를 할 수 있습니까? 건강한 이야기라도 나한테 대적하면 대적하는 영이 그건데 있다고 얘기하고, 그러면 목사가 하나님입니까? 여러분, 목사, 지금 회초리 맞으시는 목사님들 다 그렇게 하셨잖아요. 그렇게 해오고 계셨잖아요. 우리 교인, 우리 성도들한테, 대한민국의 성도들한테 그렇게 가르치고, 대한민국 성도들을 바보 취급하고, 가르치지 않고, 내 마음에 맞게 이야기해버리고, 성경이 내 말을 공신력 있게 만드는 어떤 그런 것처럼 취급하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어, 영달과 여러분들의 명예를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그런 도구 정도밖에 안 됩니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일에서 우리가 쓰임받는 거잖아요. 그런데 내 맘대로 지금 해놓고 회초리 맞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다시 뭐 해주실 것 같습니까? 삶이 변하지 않는데, 목회가 변하지 않는데, 성도들이 변하지 않는데, 이미 너무나도 많은 시간 동안 우리 대한민국 교회가 그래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 급속한 성장을 거쳐오면서 육십, 칠십, 팔십 년대 급속한 성장을 거쳐오면서 우리가 뭐 했습니까? 교회 오면 복 받는다더라 한 거 아닙니까? 그게 사실은 교회 와서 복 받은 거예요? 그건 사회 경제적으로 다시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교회 나오는 인원은 지금도 복 받아야죠. 목회자의 팔십 퍼센트가 최저임금 수준도 못 받는 삶을 살아요. 교회와 물질적인 복이 어떻게 연결됩니까? 그런 복 이야기하지 맙시다, 제발. 그런 것에 대해서 회개해야죠, 여러분들이. 아니, 우리 목사들이 다 회개해야 돼요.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 다 성도들을 이용해 먹으려고. 그래서 내 명예도 세우고 서로 윈윈하는 거죠. 큰 교회 되면 성도들도 우리 큰 교회 다녀. 나 이렇게 중요, 큰 교회, 대단한 교회 다녀. 이렇게 설교 잘하시는 목사님한테 있는 교회 다녀. 이렇게 얘기하려고. 이게 다 욕심 아니에요, 욕심? 제발 이번 회초리 그렇게 퍼포먼스 하셨으니까 이제 그 깨닫는 바에 대해서 이제 하지 말고 다시 돌아섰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돌아섰으면. 대한민국 목회자가 변해야 성도도 변해요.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목회자 중심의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목회자 중심의 교회. 일단 그것부터 깨야 돼요. 목회자 중심의 교회가 아니라 그리스도인 중심의 교회에서 목회자가 목회자의 역할만 감당하는 그런 것이 돼야죠. 그래서 건강한 성도들이 많아지고 이 많은 건강한 성도들 속에서 좀 잘못된 목회자가 들어왔을 때도 그 잘못된 목회자가 바로잡았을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내는 크리스찬 문화를 가지고 있는 교회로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시급한 일이에요. 회초리를 맞을 게 아니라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거기도 보니까 시간 낭비, 어, 어, 수다 떠는 걸로 시간 낭비한 걸 회개한다고 돼 있던데, 정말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회초리 때리고 그런 뭐 생쇼 하지 마시고 정말로 해야 될, 우리가 회개해야 될 것이 뭔지를 고민하자 말입니다.
그런 고민 없이 지금 무슨 그런 쇼나 하고 있어요. 조용기 목사님이 설교하셨다는데 회초리는 자기가 맞아야 된다고 그래놓고서는 어, 회초리 안 맞고 나가셨다고. 돈에, 돈에 환장한 목사들, 성에 넘어져가는 목사들. 제가 예전에 전도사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때 담임 목사님이 나한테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목회는 여자하고 돈만 조심하면 된다. 아, 근데 하다 보니까 욕심은 생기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절제하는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그렇게만 살면요. 목사가 욕심이 없는데 왜 성도들에게 잘못된 걸 가르치겠습니까? 목사가 자꾸 욕심이 생기니까 뭘 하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 지금 제가 어 이제 오프라인 모임을 하자. 그래서 어 건강한 교회를 하고 싶은 분들은 한번 나와서 모여봐라. 밴드로 뭉쳐봐라. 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요. 서두에. 좋습니다. 제가 필요하다면 어디든지 갈게요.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성도가 필요하다는데, 크리스찬이 목사가 필요하다는데 가야죠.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커뮤니티가 그래서 살아난다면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른 목사님들, 그리고 어, 제 또래 젊은 목사님들, 이제 대한민국 교회를 살려봅시다. 교회가 살아야 여러분도 살아요. 교회가 살아야 대한민국도 삽니다. 크리스찬이 살아야, 크리스찬이 바로 서야 대한민국도 살아요. 지금 이렇게 어떻게 살라 그래요? 지금 이 세상이 지금 살만한 세상입니까? 교회가 타락하면 세상도 타락합니다. 세상이 타락해서 교회가 타락한 게 아니에요. 교회가 타락했기 때문에 세상이 타락한 겁니다. 그 점 명확히 아시고, 네, 그래요. 회초리 기도회 너무 좋죠. 이제 다시 회초리 맞을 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하나님 앞에도 사람 앞에도 부끄럽지 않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 크리스찬 티비 우리 식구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는 우리 크리스찬 티비를 통해서 일을 벌려보려고 하고 그 일들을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아니, 모르겠어요. 만들어낼지 안 낼지 모르겠지만 일을 한번 벌려보려고는 해요. 제가 아직 젊을 때, 제가 아직 힘을 쓸 수 있을 때 한번 걸어가 보고 달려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가질 수 있다면 제가 너무 행복하고 너무 힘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함께 가는 사람이 많지 않더라도 제가 사명을 가지고 달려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회초리 기도회를 여러분이 보셨을 텐데 어, 뉴스 검색해 보시면 금방 나옵니다. 회초리 기도회, 이제는 더 이상 회초리 맞을 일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자기가 자기 종아리를 때렸지만 조금 더 가다 보면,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 이렇게 조금만 더 나가다 보면 하나님이 드신 회초리를 우리가 볼 수 있을지도 몰라요. 하나님이 드신 회초리를 보기 전에 이제 우리가 버릴 거는 버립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빈손으로 욕심 없이 나아가 보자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많은 사람들을 대할 때 내가 오늘 무슨 죄를 지었을까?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제 죄를 짓지 말아야지. 아, 내가 사람을 대할 때, 내가 크리스찬을 대할 때 이제 내가 건강하게 대해야지. 건강하게 대해야지 라고 하는 마음으로 어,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크리스찬 티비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천 티비.